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넥신, 아, 지금 조금 애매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매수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거예요. 분명히 내려오면은 그때는 우리가 좀 잡아둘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매수가 그 포인트, 거기를 왜 그렇게 우리는 보고 있냐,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거고요. 자, 지금 뭐 시장 자체에서 제가 앞선에서도 뭐 말씀을 드렸는데, 그 종목이 갑자기 급등이 나와 버리기 때문에 좀 다른 종목으로 좀 교체를 해 드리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영상은 다 끝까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제넥신에 대해서 뭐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눌려준다면은 우리가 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를 우리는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최근에 바이오 종목들이 와 진짜 너무 피곤하게 하는 부분이 있어서 아 지금 뭐 너무 힘들어요. 바이오 종목들이 코로나로 뭐 기사 하나에 얘 갔다가 쟤 갔다가 또 얘가 갔다가 얘는 그냥 쭉 빠져버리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그래도 우리가 밑에 아직까지 좀 밑에 깔려서 우리가 단타적으로 먹을 수 있는 종목도 제가 분석을 해 드릴 거고, 그리고 제넥신 여러분들 가기는 갈 거예요. 가긴 갈 건데 시간적인 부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밖에 없다. 이거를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뭐 제넥신 차트를 보게 되면은 아 살벌해요. 막 살벌하다라기보다도 좀 참 사람 마음이 참 많이 힘들었겠구나가 좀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데, 자, 그러면은 제가 기다리고 있는 매수가는 분명히 십일만 원 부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왜 십일만 원인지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돼요. 이거를 모르고 그냥 무작정 되고 어 이거 그냥 십일만 원 이거 하고 영상 끝나고 하면은 그냥 십일만 원이구나 하고 영상을 끊어버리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 제넥신으로는 뭐 기다렸다가 매수를 해서 수익이 날지언정 그 넥스트 다음 종목에 대해서는 뭐 수익적인 부분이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영상은 여러분들이 제가 분석을 해드리는 거는 다 여러분들 다음 이거를 이렇게 대처를 했기 때문에 다음 종목에서는 이것도 이렇게 대처를 하고 이런 거를 좀 알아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왜 십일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분명히 아직까지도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많으실 건데, 자, 여기 위에 있는 사람들의 심리를 우리가 좀 꿰뚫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여기 위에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분명히 좀 여기 내려왔을 때, 음, 이 부분에서 좀 더 사셨다가 여기서 내려왔을 때 이미 여기서 좀 팔을 수 있는 좀 라인이 있어요. 라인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 위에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올라갔던 속도가 너무나도 빨랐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비중을 추가해서 탕 해서 여기서 이렇게 탈출하신 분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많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좀 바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기 이 부분이 일 차적인 부분이에요. 일 차적인 바닥적인 부분인데 분명히 여기서 올라왔을 때 매도 물량이 생각보다 되게 조금 나왔을 거예요. 왜냐, 여기 있는 분들은 여기서 절대 못 팔고 그나마 좀 여기서 사신 분들이 여기서 좀 팔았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래서 매도 물량이 너무나도 조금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분명히 다시 한번 내려옵니다. 매도 물량이 많으면은, 팔려고 하는 사람이 많으면은 결국에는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서 올라갔을 때 물려있던 사람들이, 이 부분에 있는 사람들이 일정 부분 탈출을 해요. 하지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 왔다고 해서 탈출을 못합니다. 왜냐? 사람 심리가 그렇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다시 이 부분이 이렇게 또 올라가요. 올라가면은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뭐 이 부분에서 비중 추가를 굉장히 많이 했을 거예요. 뭐 평단 관리한다 하면서. 그래서 여기까지도 왔는데도 탈출을 못한 사람들이 거의 많아요. 너무 많아요. 반 이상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수급적인 부분을, 이 패턴을 놓고 분석을 해보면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결국에는 이게 매도 물량이 너무나도 많아져 버리니까 여기서 그나마 장대 음봉에 나오면서 매도 물량이 많이 쏟아져 내렸어요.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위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거 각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올라가주면은 이거 이상 십육만 원 이상으로 좀 시원하게 탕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좀 힘이 발생이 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어떤 물건도 똑같잖아요. 뭐 우리가 뭐 만약에 뭐 볼펜을 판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볼펜을 파는 사람이 조금 있어야지 가격이 비싼 거지, 볼펜 팔려고 하는 사람이 막 천지에 널려 있으면은 이거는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제넥신은 저희가 기다리는 거는 뭐 오면은 잡고 안 오면은 뭐 굳이 이거를 안 잡아도 되는 이런 뭐 그냥 여유라고나 할까, 굳이 무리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제넥신이 뭐 코로나 말고도 지금 뭐 하, 너무 느려요. 뭐 백신 개발하는데 뭐 세월아 네월아 하는 건지, 이거는 개발을 할 마음이 있기는 있는 건지 이것도 잘 모르겠어서 조금 좀 그래요. 최대한 좀 빨리, 그나마 좀 다른 나라보다는 우리나라가 좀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안 되다 보니까는 좀 아쉬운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좀 리포트적인 부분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리포트도 한, 한 번씩 봐야 돼요. 리포트 봐야 돼요, 여러분들. 뭐 리포트가 괜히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뭐 제넥신 이런 리포트를 좀 해석을 해야겠죠. 뭐 이런 건 필요 없고, 자, 뭐 다양한 뭐 개, 개, 개발 연구 개발을 하는데 이것도 뭐 굳이 뭐 임상 연구를 통해서 기술 이전 실현이 되고 있는데, 지금 뭐 기술 이전에서 걸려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일단은 이게 뭐 기술 이전을 했다라고 해서 아직까지도 좀 제넥신이 못 받은 돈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뭐 돈을 받아야 받는 거니까 이거는 좀 아직까지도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넥신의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개발한 제품을 파이프라인별로 파트너십 혹은 기술 이전을 통해서 매출을 시현하고 있다. 국내 기술 뭐 이렇게 공동 개발이 되고 있고, 파이프라인, 파이프라인이 생각보다 진짜 괜찮은데, 아, 이거 코로나 아니었으면 진짜 제넥신은 파이프라인 가지고만으로도 우리가 왕복 달리기가 가능했던 그런 종목인데 좀 아쉬워요. 왕복 달리기 이제 못할 것 같아요, 제넥신으로. 자, 뭐 면역 항암제, 성장 호르몬, 고형암 등 뭐 이런 치료를 기반 기술을 하고 있고, 이것도 기술 이전을 통해서 해외로 좀 기술 이전을 통해서 하는 부분도 있고, 자, 지금 뭐 백혈병 관련으로도 뭐 이슈가 좀 있었죠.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자, 추천을 드렸었죠. 자, 자, 이렇게 보면은 어떤 종목이냐 하면은, 왜냐하면 삼천팔백 원 에스씨엠 생명과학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 삼만 삼천팔백 원 이하로 좀 단기적으로 좀 붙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왜? 자, 제가 에스씨엠 생명과학을 여러분들한테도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뭐 제넥신도 제넥신인데 같이 엮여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에스씨엠 아이고, 자, 차트를 좀 볼게요. 에스씨엠 생명과학. 제가 여러분들한테 삼만, 어, 얼마였지? 아이고, 자, 이거 다시 한번 볼까요? 왜냐하면은 천팔백 원 이하 에스씨엠 생명과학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 삼만 삼천팔백 원 이하. 자, 삼만 삼천팔백 원 이하로 모아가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여기, 여기 이거 매수가 보면은 삼만 삼천팔백 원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분명히 자, 상한가 드렸어요. 상한가 드렸기 때문에 뭐 이거 이상 뭐 어떻게 저 뭐 더 못하겠어요, 여러분들. 추천주를 뭐 얼마나 더 잘 드려야지 만족도가 높아지는지, 이거 상한가 경보제약 드려, 그 다음에 종근당 바이오 드려, 그 다음에 셀트리온 드려, 테스 드려, 너무 너무 많은 종목을 제가 만도도 드렸구나. 만도도 드려, 뭐 삼성전자, 그 다음에 현대차 다 드렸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와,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저는 다 보여줬다라고 분명히 충분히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지금 선착순 다섯 명 남았어요. 지금 다섯 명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아이고, 다섯 명, 자, 이렇게 다섯 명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빨리빨리 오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개월 플러스 일 개월 추가로 하면은 여러, 이 개월 하시면은 지금 일 개월 추가로 하고 있는데, 선착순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막 자꾸 들어오셔서 막 서로 막 곤란하게 하지, 하지 않고 그냥 깔끔하게 선착순 마감 전에 오실 분들은 빨리 오셔서 수익적인 부분 좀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제 바로 이제 가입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에스씨엠 생명과학이랑 그러면은 제넥신이 왜 같이 올라갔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둘이서 미국에서 이제 합작을 한 백혈병 이 치료가 있어요. 백혈병 뭐 치료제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좀 효과가 좋, 공개를 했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좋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임상 일 상이랑 이 상 중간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좋아요. 너무 반응이나 이런 것도 좋고, 삼 상도 지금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거는 그냥 좀 삼 상이 뭐 주가를 떠나서 좀 됐으면 좋겠어요. 백혈병이 옛날에 보면은 뭐 제 아시는 분도 예전에 뭐 돌아가시긴 했는데 백혈병으로 지금 솔직히 좀 빨리 나와서 그냥 좀 치료가 되는 그런 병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뭐 주가를 떠나서 좀 고칠 수 없는 병이었는데 그나마 그래도 지금은 조금 효과가 나온다라고만 해도 굉장히 뭐 좋은, 기분 좋은데, 일단 그래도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주가적인 부분도 우리가 뭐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삼 상이 된다고 하면은 진짜 대박이 날 거예요. 왜냐, 항상 삼 상에서 부러지는 데가 뭐 신라젠, 헬릭스미스 이런 데가 항상 삼 상에서 막 부러지고 주가가 꼬꾸라지고 했는데, 이제는 좀 우리나라에서 삼상에서 좀 시원하게 좀 다 나올 때가 됐는데, 이거는 뭐 시간, 기간이라는 자체를 뭐 언제까지로 우리가 단정지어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좀 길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과 자체를요. 지금 주가는 또 한번 또 밑으로 빠질 수 있다. 이거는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고, 자, 그리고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지금 하, 반도체 부분은 다시 한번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자, 반도체 지금 방에서는 이제 우선순위 정해놓고 월요일날 바로 월요일날 바로 추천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지금 아, 이렇게 좀 종목이 나올까봐 제가 좀 이렇게 보여드리기 힘든데 잠시만요. 아, 이거를 자, 이렇게 좀 캡처를 뜰게요. 종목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일 순위 어떤 거, 이 순위 어떤 거, 삼 순위 어떤 거 다 지금 리딩해 드렸고, 제가 월요일날 이거는 좀 바로 추천을 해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빨리 오셔서 이런 거 같이 매수해야죠. 뭐 실적이나 이런 부분 굉장히 좋은 부분이 있으니까 좀 빨리 빨리 오세요. 뭐 이벤트, 스팟 이벤트 선착순 진행할 때 빨리 오세요. 지금 다섯 분 정도면 마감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상담실장님이랑 좀 전화를 했었는데 지금 뭐 몇 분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아까 점심시간 때 전화 드렸을 때는 좀 다섯 분 정도밖에 안 남았다라고 하시니까 뭐 그 안에 찼을 수도 있겠는데, 여러분들 일단 좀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공략하는 거에 있어서는 다 지켜요. 분명히 월요일날 추천 나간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아, 이게 또 이게 너무 빨리 가버리니까는 일단 이래서 영, 여러분들 영상을 다 끝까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렇게 좀 삼 분봉으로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삼만 삼천팔백오십 원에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전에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 이게 오후에, 아, 이게 또 오늘 사천이백, 사천삼백삼십 원까지 올라가면서 이미 나온 종목이에요. 이미 나온 종목인데 여러분들한테 또 이거를 뭐 그냥 대응 없이 뭐 사라고 했다가 이거 또 물려버리면은 혹시나 다시 한번 뭐 갈 수는 있겠지만 혹시나 물려버리면은 또 여러분들 뭐 저한테 막 욕하시고 막 그럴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매수하신 분들은 뭐 수익 실현하셨으면 됐고, 그 다음에 매수를 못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종목을 보자 이거예요. 아, 이거 이래서 이게 실시간으로 같이 하셔야지 좋은데, 자, 그러면은 어떤 종목을 보느냐, 보령제약을 좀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국에는 지금은 아, 그래도 시원하게 가는 거는 바이오 종목이 좀 많이 잘 가기 때문에 좀 바이오 종목으로 우리가 좀 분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 시너지, 하, 아깝다. 진짜 너무 아까워요. 자, 지금 뭐 보령제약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보게 되면은, 아, 재무적인 부분을 우리가 항상 좀 체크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뭐 귀찮다고 안 하면은 나, 나중에는 여러분들 손해니까. 자, 매출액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뭐 영업이익도 지금 뭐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어요. 뭐 그렇다고 뭐 시원하게 막 올라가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laughs> 그래도 적자는 아니고 안정적으로 좀 매출이 나오고 있구나, 이 정도만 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봤을 때, 자, 뭐 이렇게 보면은 부채 비율도 뭐 나쁘진 않아요. 백 퍼센트 밑에 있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영업이익도 지금 그래도, 그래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육 퍼센트 이상이면은 그래도 그냥 음, 괜찮다, 그냥 딱 보통, 그냥 딱 보통 그 수준인데 뭐 보통보다는 조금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 퍼센트라고 하면은 만약에 뭐 반에 사십 명이 있는데 사십 명 중에 이제 성적이 한 이십 등, 진짜 딱 중간 정도, 딱 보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알오에이, 알오이도 뭐 무난하게 잘 나오는 부분인데 지금 알오에이가 사 분기 때는 조금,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 이렇게 아쉽지만 뭐 그래도 문제되는 부분은 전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뭐 퍼도 뭐 괜찮아요. 지금 뭐 나쁘지 않아요. 재무는 너무나도 그냥 무난한 이런 회사고, 자, 업종 퍼에 비하면은 지금 퍼가 굉장히 저평가돼 있고, 자, 이렇게 보게 되고, 아이고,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지금 여기가 보령제약이 이제 바이젠셀이랑 림프종 치료제 뭐 공동투자 독점 판매 계약도 최근에 공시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 한번 또 이슈를 받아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히 이거 이 위에 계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은 뭐 저랑 같이 안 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뭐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좀 저랑 같이 하시면서 제발 좀 여러분들 안정적인 거 위주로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하, 그렇게 막 힘들게 이 위에서 꼭대기에서 이거 가네 마네 이거 언제 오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차라리 저랑 같이 하시면서 좀 좀 여유 있게 안정적으로 좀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항상 안전하게 주식 하셔야 됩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